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은 신인이 아니라 악인입니다. 그래서 이 허경영은 지금 반사회적인 사이비 종교를 운영하고 있죠. 사이비 교주로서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창조주다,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재림예수다, 미륵불이다, 그리고 증산이다 이러면서 끊임없이 많은 사람들을 미혹해가지고 천사를 매매하면서 대천사는 일억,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동안 죄사함 백만 원, 그리고 또 천국 티켓 삼백만 원, 또 대통령 대리 판매 의혹, 각종 의혹들을 만들고 불로유, 불로수, 각종 문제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허경영 그대로 둬서는 안 됩니다. 그동안 우리가 심판을 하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는데 심판이 안 됐던 것은 허경영과 싸우는 척하면서 뒤에서 자기 배를 불리려고 했던 세력이 있음을 저희들은 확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진실 고소 고발이 이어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허경영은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정인태 상임대표 체제가 출범이 되면서 이제는 몰래 협상이나 또는 각종 자기 배를 불리기 위한 그러한 협상은 없다. 완전히 직진해서 이 허경영을 심판하는데 총력을 기울이게 될 겁니다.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우리는 진실 고소고발과 더불어서 이 허경영을 완전히 해체하고, 그리고 허경영의 사이비 이 종교 집단을 반드시 심판하는 그러한 일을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